네, 안녕하세요. 예림팜입니다. 오늘도 지인 농장에 볼일이 있어 왔다가 삽목 트레이에 자라고 있는 스트로브 잣나무를 보게 되었는데요. 그 농원 사장님께서 작년에 파종을 해서 트레이에 키운 묘목을 판매를 하려고 하고 계십니다. 어, 스트로브 잣나무 씨앗 구하기도 힘들다고 들었는데요. 작년에 한 오만 개 파종을 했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발아가 잘 되었는데요. 어, 이 중에서도 좋은 것들을 골라가지고 어, 판매를 한다고 하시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쪽 상단에 있는 전화로 전화를 드리시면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어, 조경을 좀 오랫동안 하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어, 조경수 중에서 차폐용으로, 그리고 울타리용으로, 아파트에서, 공원에서, 그리고 공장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나무가 스트로브 잣나무죠. 그래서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거에 비해서 요즘 공급이 많이 딸린다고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스트로브 잣나무 가격도 꽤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스트로브 잣나무 묘목 오만 개입니다. 트레이에 담겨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